오늘은 민수기 18장 20절 말씀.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홈트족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코로나 시대에 헬스장에 가지 못해서 가정에서 운동을 하는 분들을 홈트족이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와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가정과 직장에서 언택트 시대에 영상으로 40일을 참여해 주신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풀코스 마라톤 경기에 참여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3km, 5km, 10km를 달리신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하프에도 참여할 수 있고 또 풀코스도 완주할 수 있는 것처럼 이번에 40일 중에 3일이든 5일이든 10일이든 아니면 20일을 참여하셨던 분이라 할지라도 언젠가 40일을 다 완주하실 수 있을 믿음이 생길 것이라 기대합니다. 작은 영적인 변화는 사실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되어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첫 번째, 우리는 레위인이든 또 제사장이든 맡겨진 직무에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는 교회는요, 서로가 돕는 관계입니다. 오늘 민수기 18장 2절 말씀을 보시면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제사장들이 혼자서 할 수 있지 않고 레위인들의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일은 누군가는 앞에서 일을 하지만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은 봉사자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내일 또 교육관 청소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자원하는 손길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또 주중에 교육 봉사를 위해 현장에 나와 주신 분들, 또 기도로 동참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민수기 18장 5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묵묵하게 우리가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겸손한 자세로 우리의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에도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오늘도 충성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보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당시의 성막에는 제사장 외에는 함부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성소에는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두셨을까요? 아론과 제사장 직분 안에서만 이것을 허락한 이유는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민수기 18장 3절 말씀에 보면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제는 성전에 여러분들께서 휘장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찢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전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론보다 더 탁월하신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직분자들은 교회 안에서 레위인의 신분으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 헤아려 주의 일에 힘써야만 합니다. 어떠한 죄인도 예수님 앞에서 나오기만 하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처음 오신 분들이라도 주님의 일에 기쁨으로 동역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제사장의 보수는요, 레위인들이 먹는 보수는 성전의 백성들이 내는 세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18장 9절에 보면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번제는 불살라 드리는 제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제, 속죄제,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에게 돌리리니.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우리가 버는 수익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성물을 마시는 것과 성물을 먹는 것과 같은 거룩한 곳에서 그것을 취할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다 신령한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여러분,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주님을 본받아 거룩한 신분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돈을 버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장소에서 그 음식을 취하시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18장 2절 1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하나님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13절에 보시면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여러분, 정결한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20절에 보시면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이 기업의 의미를 하나님은 19절에 소금 언약, 소금을 빌리면서 맺는 언약으로 계약을 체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의 몸된 교회에서 성직을 담당하는 자들에 대해 일정적인 부분을 교인들이 함께 공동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9장 9절에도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밭 가는 자가 소망을 가지고 밭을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곡식 떠는 자가 함께 소망을 가지고 떨 수 있도록 여러분 위로의 사절단이 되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11조는 레위인이나 모든 백성들이 동일하게 바쳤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10분의 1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시간도, 우리의 몸도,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자녀도 하나님 앞에서 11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18장 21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물론 구약의 11조는 구제의 목적과 제사장 레위인들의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은혜의 고백이 바로 11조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도 민수기 18장 26절에 너희가 그들에게 받을 때에 그 11조의 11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의 기도의 11조, 말씀 생활의 11조, 예배의 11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31절과 32절의 축복이 임합니다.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넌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용현동교회의 슬기로운 교회생활 40일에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보내고 여러분들 이후에는 슬기로운 가정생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교회 설립 60주년의 해에 슬기로운 교인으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시기만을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게 하소서. 하나님, 40일 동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이 신앙의 흔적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셔서 교회 생활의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직장에서나 가정에서의 삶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거룩한 레위인으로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성소에서 우리가 그들의 아버지 먹을 것을 먹고 마심은 교회 안의 공동체의 연약한 자와 약한 자의 짐을 우리가 대신 짊어지고 그들의 허물을 우리가 대신 감당한다는 비유적 표현이오니 우리 공동체를 더욱더 희생하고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레위인도 예의 없이 11조를 드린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시간의 11조, 예배의 11조, 기도의 11조, 말씀 묵상의 11조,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영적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용현동교회는 영적인 은혜의 그루터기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걸음을 주고 있습니다. 눈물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걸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 교회가 반드시 부흥의 역사를 새롭게 쓰게 하여 주옵소서. 40일에 동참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복내려 주시기만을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